안녕하세요. 네, 저는 기업인이자 가정행복 코치입니다. 저는 기업인으로 불리기보다 가정행복 코치라는 말을 훨씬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 사회적 성과를 이루는 것보다 가정을 살리는 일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잘 알기 때문이죠. 아까 첫 시간에 자녀교육 배우셨고 두 번째 시간에 현명한 소비에 대해서 배우셨잖아요. 자녀교육 좀 잘 됐으면 좋겠죠.
네.
또 남편이 돈 팍팍 벌어서 원 없이 썼으면 좋겠죠.
네.
네. 그렇게 되는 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네. 앞에 두 개는 다 헛거였어요. 이게 진짜입니다, 이게. 제 별명이 친절한 수경 씨예요. 그래서 오늘, 오늘 주제는 이럴 거면 나랑 왜 결혼했어가 아니고 친절한 수경 씨의 가정경영입니다. 네. 그런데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해서 그런 별명이 붙여진 게 아니에요. 저 꽤나 까칠한 사람입니다. 저와 삼십 년째 한 입을 닫고 사는 여자가 저한테 계속해서 하는 얘기가 제발 자기한테 짜증 좀 내지 말라고, 제발 좀 친절하라고 호소하길래 제가 어느 날 작심하고 당신한테 내가 친절한 수경 씨가 되겠다 라고 선언하고 제가 저한테 붙인 별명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해서 그런지 아내가 별 문제가 없는데 부부싸움을 했거나 부부 사이가 나쁠 때 어쩔 수 없이 전화를 하잖아요. 제 전화기에 이름이 친절한 수경 씨로 돼 있거든요. 딱 뜨면 와이프가 받아서 뭐라는지 아세요? 닉네임 바꿔, 친절한 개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자, 여러분 왜 결혼을 하셨습니까? 다들 결혼하신 분들이죠?
네.
왜 결혼하셨어요? 혹시 결혼하시면서 아, 나 불행해야지 그런 분 계세요?
아니요.
예, 다들 행복하겠다고 결혼을 하셨을 겁니다. 그렇죠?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그럼 지금의 결혼 생활이 나 행복해 죽겠다, 막 미치겠다,
죽진 않고. 죽지는 않아.
아, 그지는 그럭저럭 살아간다.
잘 사네.
아, 혹시 나 불행하다, 물리고 싶다 그런 분 계세요?
네.
아, 예, 있어도 얘기 못 하십니다. 만에, 만일 딴 사람이랑 살면 잘 살 것 같다 그런 분 계신가요?
그건 아니에요.
아, 그는, 아, 네. 아, 예, 정답을 말씀하셨어요. 제가 근데 쓱 훑어보니까요, 여러분 그 인물의 그 몸매 그만하면 잘 만나신 거예요. 그냥 사세요. 자, 누구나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해보면 정말 행복하다고 얘기하는 분들 없습니다. 다들 너무너무 힘들어요 내지는 불행해요라고 얘기하거든요. 왜 그럴까요? 그분들의 마음은 행복을 향해 있었지만 행동이나 습관은 불행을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부-, 많은 부부가요, 눈을 뜬 순간부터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행복을 부르는 언행보다 불행을 부르는 언행을 훨씬 더 많이 씁니다. 워싱턴 대학교의 가트만 박사는 부부의 대화를 단 오 분만 들어보면 아, 이 부부가 앞으로 이혼하겠구나, 안 하겠구나를 알아맞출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네. 그건 제 얘기가 아니고 가트만 박사입니다. 워낙 유명한 분이니까 다 아시잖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모든 부부는 부부 각자 또는 부부 나름대로의 행동 패턴이 있어요. 그 행동 패턴이 부부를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만든다는 거죠. 저 결혼할 때요, 정말 행복했어요. 오죽하면 직장 선배들이 야, 너 혼자 장가가냐? 하고 놀릴 정도였으니까요. 제 아내, 제가 정말 이 여자랑 같이 살면 세상에 두렵지 않았어요. 비록 라면만 먹어도, 아니 밥을 굶어도 행복할 것 같았어요. 허구한 날 제가 야근하던 사람인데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바로 칼퇴근하고요. 퇴근하고서는 아내랑 같이 이렇게 미, 미처 준비하지 못한 살림살이 있잖아요. 그런 거 사러 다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좋았다는 게 아니고요. 신혼 때는 시도 때 없이 스킨십을 하잖아요. 너무 좋았어요. 아내도 그런 것 같아 보였어요. 아내가 하는 말은 다 옳았고요. 아내가 무엇을 해도 예뻐 보였어요. 얼마 동안이요? 딱 석 달 동안 그랬어요. 석 달 후에 첫 부부싸움을 했어요. 부부싸움하고 제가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내가 생각했던 결혼의 모습이 이게 아닌데, 저는 결혼하면 제 아내가 제 모든 필요를 다 채워줄 줄 알았어요. 조속으로 맛있는 음식, 깔끔한 살림살이, 또 성 파트너로서 내게 즐거움을 주고 자녀 양육, 시댁의 모든 대소사를 알아서 척척 해줄 것으로 믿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또 휴일이면 제가 회사 일로 피곤하니까 집안 분위기를 조용하게 해주고 나는 그저 소파에 누워서 티비나 보고, 그것도 싫으면 낮잠이나 자면 되는 것이 결혼 생활인 줄 알았다니까요, 여러분. 저 정말 그런 줄 알았어요. 저는 결혼하면 왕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 아내는 어땠을까요? 남편이 유능한 직장인이기 때문에 오 년 안에 직장만 할 거야. 또 고속 승진하겠지. 그럼 난 사모님 소리 듣는 거야. 그리고 주말에는 설거지 해주겠지. 청소해주겠지. 그리고 백화점 쇼핑 가거나 애들 손잡고 돌아다닐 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장인 장모를 제 친부모처럼 잘 모셔주리라고 생각했대요. 아내도 자신의 결혼 생활에서 왕비를 꿈꾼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어릴 적에 동화를 하도 읽어서요. 공주와 왕자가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하는 얘기를 우리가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동화의 엔딩이 어떻게 끝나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공주와 왕자는 결혼해서 치고받고 박 터지게 싸웠답니다로 바꿔야 돼요. 그래야 환상이 깨집니다. 저도 아내도 서로의 기대에 못 미쳤어요. 우리 각자는 돕는 배필이 아니고 바라는 배필이었어요. 자기 스스로는 왕과 왕비로 생각하면서 배우자는 머슴이나 하녀처럼 대했던 것이죠. 자, 남자 여자 몰라요? 여자도 남자 몰라요. 사소한 것 하나까지 너무도 다른 남녀란 말도 있는데 저희가 그랬어요. 제 아내는 저한테 딱 맞는 아내가 아니었고요. 달라도 너무 다른 아내였었어요. 가치관 다르고요. 문화 다르고 습관 다르고 기질 다르고 뭐 하나 일치하는 것이 없었어요. 저는 장남이라서 가족 부양 걱정에 정말 경제관념이 뛰어난데 제 아내는 막내예요. 먹고 살면 됐지 뭘 그렇게 아둥바둥해? 저는 그게 참 답답했어요. 돈은 내가 벌지 지가 법니까? 저는 어느 날 부부관계 하고 싶은데 아내가 하기 싫대요. 나는 차를 바꾸고 싶은데 못 바꾸게 해요. 나는 휴일날 회사 가서 일해야 되는데 집에서 같이 놀자는 거예요. 나는 친구들하고 나가서 놀고 싶은데 집에서 애 좀 보라는 거야. 아, 이게 결혼이더라고요. 난 결혼이 이런 건 줄을 미처 몰랐어요. 자, 어릴 적 읽은 동화의 환상을 안고 결혼만 하면 잘 살 줄 알았는데 막상 결혼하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결혼의 필수 혼수가 행복이 아니라 불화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그 불화를 이겨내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내가 분명히 옳은데 저 여자 생각이 틀렸는데 이게 어디 나 좋자고 하는 거야? 다 가족들 때문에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신이 이해해야지. 당신만 바꾸면 돼. 근데 요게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직장 생활할 때 승승장구하면서 수백 명의 직원이 내 말 한마디면 회사가 착착 돌아갔어요. 근데 집에 있는 마누라랑 애 둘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정말 미치고 펄쩍 뛰겠더라고요. 자, 이렇게 서로의 차이로 인해서 십 년 동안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도 경험하셨겠지만 결혼은 어느덧 환상에서 현실로 바뀌고 우리 부부는 거기에 적응해가고 있었어요. 파마머리 김정은 교수가 말했던 것처럼 저는 아내와의 결혼을 가끔 후회하고 제 아내는 가끔 후회 안 하면서 말이죠. 여기서 빵 안 터지네. 이게 터져야 되는데.
이게 우리 집만 그런 거예요? 여러분 댁은 어때요? 여러분, 모든 부부는 갈등합니다. 부부 갈등은 피할 수 없어요. 문제가 뭐냐 하면 이런 불화를 미리 예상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부부가 불화, 부부가 불화를 예상치 못하다가 결혼해서 갈등이 생기면 당황을 해요. 그리고 바로 하는 행동이 결혼을 후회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럴 거면 나랑 왜 결혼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결혼을 후회할 게 아니라 결혼을 준비하지 못한 것을 후회해야 합니다. 불화를 예상하지 못한 것을 후회해야 한다, 후회해야 한다는 말이죠. 자, 요때를 권태기라고 불러요. 권태기가 뭐죠? 네, 꼴보기 싫은 시간이죠. 사전적인 의미로는 부부가 결혼 생활이 오래 지속됨에 따라서 서로에게 감흥을 못 느끼고 무덤덤한 시기를 권태기라고 하는데, 저는 권상우가 태진아로 보이는 시기가 권태기라고 정의를 합니다. 네. 결혼 전에는 권상우 같은 남편이 어느새 대머리에 배불뚝이가 되어버렸고, 김태희 같은 아내는 뽀글이 파마에 무릎 나온 추리닝 바지에 D라인 좋아하네, 아, S라인 좋아하네, D라인. 그죠? 자, 이제 어찌 합니까? 저런 밴댕이 같은 남편이랑 저런 네 가지 없는 마누라랑 행복할 수 없는 걸까요? 아니, 행복할 수 있어요. 불화를요, 부부의 갈등 요인이 아니라 행복한 결혼 생활로 가는 필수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갈등과 불화는 어차피 넘어야 될 선이다. 요것만 제대로 극복하면 우리가 환상에서 깨어나는 거죠. 그리고 부부가 정말 찾아갈 수 있는 그 사랑의 모타리가 있어요. 그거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부부가 진정한 부부, 성숙한 부부로 되는 지름길이라는 걸 우리가 알면 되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이 지금 결혼 생활에서 혹시 불안한 갈등을 겪고 계시다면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하나도 이상할 게 없어요. 안 겪는 부부가 오히려 이상합니다. 문제는 그거를 넘어서느냐 지느냐 그 차이거든요. 그래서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부싸움도 마찬가지예요. 부부싸움을 남편이 걸까요? 아내가 걸까요?
안 해요.
예, 정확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남편이 원인 제공을 해요. 그리고 아내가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러면 아내가 원래 싸움을 좋아하는 동물이라서 그럴까요?
네.
아닙니다. 그리고 남편 무찔러서 깃발 높이 들고 동네방네 세리머니 하는 거 좋아하는 동물 아니에요. 아내들은 아닙니다. 이때 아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하면, 여보, 당신이 요거 좀 문제인데 요거만 좀 고쳐주면 나나 우리 아이들이 편하게 해서 좀 고쳐줘. 요 말을 하고 싶은데 그 말을 하는 법을 못 배웠어요. 그래서 이 인간아, 이럴 거면 나랑 왜 결혼했어? 이러니까 남편들이 아닌 밤중에 날벼락 맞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들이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뭐냐 하면, 여보, 당신이 다 잘하는데 요거 딱 한 가지 문제인데 요거 좀 고쳐주면 내가 행복해지겠어요, 여보. 요거 다른 말로 해볼게요. 여보, 우리 좀 잘 살아봐요. 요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 말을 하고 싶은데 그렇게 말하는 법을 못 배워서 싸움을 거는 거예요. 자, 남편, 남편들께서 아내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들어줄 사람들이 있을까요?
네.
들어줍니다. 들어줍니다. 문제는 그렇게 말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것을 뭐라고 이름 붙였냐면 숨은 의도 찾기라고 붙였어요. 남편이 아내가 싸움을 걸어오는 숨은 그 뜻이 뭐냐? 대부분의 남편은 싸움을 건다고 생각을 해요. 아, 저 여자가 또 시작이네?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남편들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아내가 개떡같이 말해도 남편이 꿀떡같이 알아들어야 돼요. 네, 그래서 앞으로 아내가 싸움을 걸어오면 우리 남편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냐면, 아, 이 사람이 지금 나하고 싸우자는 게 아니고 요 이쁜이가 나하고 한번 잘 살아보자고 하는 거지. 아이고, 요 이쁜이, 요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싸움이 확대가 안 돼요.
안 돼요.
자, 여러분 아시겠죠?
네.
부부싸움은 안 하는 게 아니에요. 하시되 어떻게 싸우고 어떻게 화해하느냐의 문제예요. 요렇게 부부싸움 하시잖아요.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것처럼 부부가 훨씬 더 친밀해져요. 완벽하게 화해가 돼요. 요거를 저는 뭐라고 이름 붙였냐 하면 부부싸움은 위기가 아닌 기회이다. 그래서 여러분 부부싸움을 안 하실 수 없어요. 하시겠지만 우린 아내들은 의도대로 얘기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하고요. 남편들은 아내가 혹시 잘못 말하더라도 아, 여자의 지금 의도는 잘 살아보자고 하는 거지. 요렇게 바꿔서 들으시면 좋겠어요. 자, 요걸 누군가 해야 됩니다. 남편이 해야 할까요? 아내가 해야 할까요?
남편.
성숙한 사람이 해야 됩니다. 아니요. 남편이 해주면 좋은데 해주면 너무너무 좋지요. 근데 안 할 경우에는 아내가 하셔야 돼요.
그런데 저는 많은 강의에서 남편들이 가정경영자가 돼야 된다고 선언하는 사람입니다. 남편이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 나는 가정의 머리이자 리더로서 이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 책임이 나한테 있다. 그리고 나는 가족 구성원의 성장을 도와야 할 가정 경영자다라는 사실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친구 중에 대기업 씨이오로 직원 수만 명의 매출액 수조 원을 자랑하는 아주 유수한 기업의 수장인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 퇴근하고 집에 안 들어갑니다. 직원들이나 친구들 보내면서 매일 밤 늦게까지 술 마시고 가족들 다 잠든 다음에 집에 들어가요. 그리고 다음날 가족들이 깨기 전에 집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회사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샤워하고 누구보다 먼저 출근해요. 주말에는 골프 치느라고 가족들 볼 새 없어요. 이 친구 재계와 언론에서 주목하는 정말 유능한 경영자지만 딱 세 명의 가족들로부터는 완전히 왕따 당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 가족 얘기만 나오면 한숨을 푹 쉽니다. 그렇게 작아 보이고 그렇게 나약해 보일 수가 없어요. 자, 이런 말이 있어요. 만약 이 세상의 남자들이 가정을 경영하듯이 기업을 경영한다면 거의 모든 기업이 부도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이 친구 정말 유능한 경영자고 회사를 잘 경영하는지 모르지만 가정을 부도내고 있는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저도 생물학적 아버지와 경제적 공급자에 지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결혼 십 년째 제가 이박 삼일간 한 부부 세미나에 참석하고 나서 제 인생의 패러다임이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아, 가정은 어떤 가치보다도 소중하구나. 그 가정의 리더가 바로 나라구나 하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저는 돈만 벌어다 주면 다인 줄 알았어요. 돈도 많이 벌어다 줬어요. 그런데 아, 내가 살던 방식이 유일한 길도 옳은 길도 아니라는 걸 그때 제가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아내 손잡고 내려오면서, 여보, 우리 이렇게 사는 거 정말 잘못 사는 것 같아. 앞으로 내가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라고 저희 부부가 텐텐 대화 노트란 걸 쓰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저희가 이십 년째 쓰고 있습니다. 제 책에도 그, 그 내용이 나오는데, 텐텐 대화라는 게 뭐냐면 우리 부부가 정서적인 교감을 하고 싶을 때 주제를 정해요, 같이. 그래서 그 주제를 정해서 저는 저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각자의 느낌을 쓰는 거예요, 그 주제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을 서로 노트를 바꿔서 읽어요. 다시 돌려받아서 그걸 가지고, 그러니까 먼저 십 분 쓰고 돌려서 읽고 돌려받아서 다시 십 분 동안 그걸 갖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희가 그러니까 평상시에 사이가 좋을 때도 하고 부부싸움을 하거나 갈등의 순간에도 해요. 그래서 그 텐텐 대화를 통해서 평소에 친밀감은 높이고 갈등의 순간에는 갈등을 해결하는 도구로 쓰고 있죠. 그래서 제가 아까 부부관계를 부부싸움을 했더라도 완벽히 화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게 말로는 안 돼요. 말로 하다 보면 또 싸우게 돼요. 그래서 저희는 글이라는 방식을 택했는데요. 제가 또 하나 아까 친절한 수경 씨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하나 하고 있는 것이 이 감정 수첩 쓰기였어요. 아내가 저한테 짜증을 자주 낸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내가 무슨 짜증이 그렇게 많다는 거야. 다 정당한 이유가 있는 거지. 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 수첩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제 안에 어떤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마다 제가 날짜, 시간, 장소, 상황, 느낌, 깨달은 점 등을 적었어요. 그랬더니요, 놀랍게도요, 정말 제가 짜증이 많은 거예요. 쓰면서 제가 알았어요. 그전에는 그런 소리 하지 마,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어떤 날은 하루 열다섯 번 쓰는 거예요, 내가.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거나 남한테 비난을 하거나 하는 행동들을 할 때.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 내가 정말 문제가 많은 사람이구나. 그래서 제가 아내의 말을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삼 개월 정도 이렇게 써나가다 보니까요, 짜증이 나는 걸 내가 인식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식을 하니까 짜증이 휘 가라앉아요. 짜증을 내는 빈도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삼 개월 정도 쓰니까요, 더 이상 쓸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자신 있게 아내에게 이렇게 물었죠. 여보, 나 요즘 짜증 잘 안 내지? 그러니까 제 아내가 제 얼굴 빤히 쳐다보더니, 당신 아직도 안 친절해. 아, 짜증나. 정말 짜증났어요. 아, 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수첩까지 써가면서 하는데 이 사람 너무한 거 아니야? 어디까지 하라는 거야, 날 보러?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때 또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그동안 나한테 받은 상처가 너무 커서 이게 회복이 안 됐구나. 오케이, 한번 해보겠다 라고 제가 그냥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계속 했어요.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제 아내가 뭐라 그러냐면, 요즘은 당신이 친절하니까 싸울 일이 없네요. 이렇게 고백하는 걸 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정말 회사를 다니고 기업을 하면서 수많은 계약을 따냈을 때보다도 아내의 짧지만 그 인정한 한마디가 그렇게 기쁠 수가 없었어요. 아, 이런 거구나. 부부가 하나 된다는 게, 부부가 서로를 알아봐주고 인정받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걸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명색이 제가 가정행복 코치인데요. 결혼 이십 년이 넘어서 너무나 부끄러웠지만 정말 그런 짧은 인정, 짧은 격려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요. 서로에 대해서 부부를 자꾸 신뢰하게 되고 이제는 웬만한 결점이 있더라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었다고 저는 얘기하는데 제 아내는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아까 자녀 교육도 받으셨고 합리적인 소비를 통해서 재테크하는 법도 배웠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고 싶으세요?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마감하시고 싶으세요? 여러분 자서전에 오십 퍼센트 이미 씌워졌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비어 있어요. 그 오십 퍼센트 뭘로 어떻게 채우고 싶으세요? 멋지게 채우고 싶지 않으세요? 행복은 행복하기로 마음먹은 만큼, 실천하는 만큼만 행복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 축복된 가문 이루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가정행복코치 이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